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국민의힘 대권주자였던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그 비하인드 스토리, 이준석과 이재명 뒤집어졌다. 진짜 이준석은 이제 정치권에서 퇴출되어야 하며 결국 안철수가 옳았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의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요? 잘 아시는 것처럼 작년도 3월 달에 이준석이가 분명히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지구를 떠나겠다라고 했죠. 사실상 도장 들고 나러시아 김무성과 유승민 개인 이준석, 그 이후에 홍준표, 김종인과 함께 얼마나 윤석열 후보를 낙마시키려고 했습니까? 또한 그 이후에도 얼마나 말썽이 많았습니까? 자, 왜 이준석이가 정치권에서 영원히 퇴출되어야 하며 또한 이재명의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이번 소식에서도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준석이가 그토록 단일화를 반대한 그 본질이 드러났고, 또한 이재명 역시 안철수와 단일화를 하려고 했다라는 소식들이 이번 소식에 깊숙이 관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대신해 감사드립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단일화 막전 막후. 이준석 대표 단일화 필요 없어. 윤석열 후보 당연히 대선 승리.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심야회동 때 안철수 집 찾았다. 이준석 당 대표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우리는 하지 않아도 이긴다고 해. 그러나 그 전말이 드러났다. 예상과 달리 유례없는 초박빙 승부 끝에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당선되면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의 단일화야말로 신의 한 수였다는 평가다. 또 정권 교체를 위한 숨가쁜 막전 막후 속 단일화가 전격 타결되기까지는 반전과 첩보작전 같은 드라마가 전개됐음이 확인되고 있다. 우선 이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는 대선을 앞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안철수 후보가 없어도 또한 단일화를 하지 않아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당연히 이기게 되어 있다라고 했다.
<clears throat> 이준석 대표의 단일화 결렬, 단일화 반대, 이 근거는 본인들의 생각이었을까? 이준석 당대표는 당시에 안철수 후보가 윤석열 후보와 단일화가 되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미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지지율이 계속해서 40%대로 진입을 했고 나아가 7%대까지 떨어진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는 사실상 무의미하며 윤석열 후보가 반드시 이긴다며 끝까지 단일화를 반대했다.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였다. 단일화가 아니었으면 사실상 이번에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당선 확실이라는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왜 이준석 당대표는 끝까지 단일화를 반대했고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단일화 안 해도 좋다라고 호언장담을 했을까? 이 대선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당선 그 이후 국민의힘 하태경 위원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 이번에 윤석열 후보의 대선 승리는 단일화가 매우 중요했다. 사실상 선거를 며칠 앞두고 국민의힘 내부 조사를 통해 확인한 결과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지는 거로 나와 있었다. 사실상 선거를 며칠 앞두고 단일화에 대한 필요성을 국민의힘 윤석열 캠프 쪽에서 확인했다라는 것이다. 하태경 위원은 계속해서 단일화를 하지 않았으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었을 뻔했다라고 이야기했다. 공식적으로 이준석 당대표가 왜 단일화를 반대했는지 이제 이준석 당대표 스스로가 밝혀야 한다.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 이재명 후보의 숨막히는 첩보전은 계속됐다. 지난 3월 3일 새벽 2시께 윤석열 안철수 후보 간 심야 회동이 있을 당시 같은 시각 노원구 상계동 안철수 후보 자택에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기습적으로 안철수 후보를 찾아갔다는 제보가 들어왔다.
안철수 후보는 집을 찾아오는 이재명 후보를 피하기 위해 많은 방법을 활용했다. 이를 피해 안철수 후보는 아침 기자회견에 나서기 전까지 비밀리에 서울 모초의 호텔에 머무는 등 사실 두문불출했다. 또한 이날 안철수 후보, 그 호텔에서 자는 안철수 후보를 경호했던 정치권 인사 측에 따르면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지난 3일 마주할 무렵 안철수 후보 부인으로부터 긴급하게 전갈이 왔다. 이재명 후보가 들이닥쳤다는 내용이었다. 이후 윤, 안 양자 간 단일화가 성사됐지만 미연의 돌발 변수가 생길 것을 우려한 안철수 후보는 집에 들어가는 대신 호텔에서 잠자는 것을 택했다. 안철수 후보가 들어선 호텔 문 앞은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무슨 사태를 대비해 지켰다. 이들의 엄호는 낮 12시 무렵 안철수 후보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후보직 사퇴서를 제출하고 나서야 끝났다. 앞서 대선 후보 마지막 TV 토론회가 있던 지난 2일 아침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오후 저녁에 있을 토론회를 마치는 대로 심야회동을 갖기로 모종의 합의를 봤다. 워낙 극비리에 철저한 보안 속에서 진행된 터라 두 사람이 만난다는 정보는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다. 다만 오후 8시 TV 토론 참석 당시 똑같은 붉은색 넥타이 차림을 선보인 것을 통해 서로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 간 교감이 있었음을 가늠하게 했다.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각자 일정을 소화하고 3일로 넘어가는 새벽 서울 강남구에 있는 성광재 카이스트 교수의 자택에서 얼굴을 마주했다. 성 교수는 장제원 위원의 매형이자 안철수 대표와 친분이 있는 인물이다. 두 사람은 이 자리에서 2시간여 동안 담판을 했고 장제원, 이태규 위원이 배석했다. 공동정부 구성 등 단일화를 위한 공동선언문 합의가 극적으로 타결되면서 오전 8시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가질 수 있었다. 단일화는 여론조사 공표를 금지하는 깜깜이 시작일에 성사된 데다 4일, 5일 있을 사전투표 직전에 전격 이루어진 것이어서 민주당으로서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9일 개표 결과로 단일화가 없었으면 졌을 거라는 분석이 팽배해지면서 정권 교체 여정의 대미는 단일화였음이 여지없이 확인될 수 있었다. 사실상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뒤집어질 수 있었던 것은 안철수 후보가 이재명과 단일화를 할 것처럼 이재명에게 제안을 했기 때문이다. 이재명 후보는 안철수와의 단일화를 미끼처럼 덥석 물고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에 한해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와 상의를 했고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위해 준비를 해온 것이다. 사실상 안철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뒤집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번 과정이다. 오죽 깝깝했으면 이재명 후보가 안철수 후보의 집에 찾아와서 단일화를 하려고 했을 것인가. 또한 이재명이가 얼마나 안달이 났으면, 다급했으면 안철수 후보의 집까지 들어왔겠는가. 이러한 물음은 그만큼 안철수 후보가 아니었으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었을 수도 있다라는 암시였고, 결국 안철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뒤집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 만드는 1등 공신이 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는 게 정치권의 평가이다. 신한국당 한나라당 대선 후보였던 이회창 전 총재는 최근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본인은 김종필 자민련 총재나 이인제 국민신당 후보와 단일화하지 않아 1.6포인트 간발의 차로 졌다며 윤, 안 두 사람은 자신과 같은 천추의 한을 남기지 말라고 당부한 바 있다. 다행히 이회창 학습 효과를 극복한 두 사람은 역대 단일화 역사상 가장 극적으로 타결됐고 당선이라는 결과도 본 성공 사례로 기억될 전망이다. 정세훈 정치평론가는 단지 과거의 학습 효과를 떠나 윤석열 당선의 1등 승리 요인이 안철수와의 단일화인 것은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다며 여론조사는 과학이라고 한 그는 단일화 이전 윤석열 후보는 이재명 후보에게 4%에서 5% 앞섰고 단일화 후 7% 앞서는 흐름이었다. 3% 정도는 안 후보 영향이 플러스 된 것이라고 설명하며 개표 결과 0. 몇의 초접전 양상이지 않았느냐. 여론조사에서 잡히지 않았던 샤이 이재명 표가 7% 정도였던 것이 확인되면서 결국 안철수 후보가 가진 표가 윤 당선인 역전의 승부처가 돼준 것이라고 진단했다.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는 이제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는 퇴출되어야 마땅하다라는 여론이 확대되고 있으며, 또한 이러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통해 사실상 이재명 후보를 제대로 뒤집어 엎은 1등 공신, 이재명 후보에게 제대로 연막작전을 통해 이재명의 무릎을 꿇린 핵심 관계자는, 핵심 인사는 안철수 후보였음이 드러났다. 안철수 후보가 옳았다라는 것이 입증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정말 한편의 무슨 드라마 같고 영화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이준석, 이재명 왜 뒤집어졌겠습니까? 이준석 영원히 정치 퇴출되어야 하며 이재명이는 감방으로 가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